64번입니다. 두 직선이 만나지 않는데요. 두 직선이 만나지 않는다는 말은 두 직선이 이렇게 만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직선이 평행할 때 안 만나죠. 그러면 요 가직선과 나직선이 서로 평행하다는 말은 A-분의 A, B-분의 B, C는 같은데 C-분의 C는 서로 달라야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B 요거 분의 요거는 같은데 얘랑은 같은데 얘랑은 달라야 되죠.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B는 달라야 되죠. 자, 그러면 요 친구가 친구 값이 뭐예요? 이 친구가 그러면 이게 성립해야 되잖아요. 같아야 되잖아요. 이렇게 곱하면 B는 마이너스 2A랑 같은 거죠. 이때 이 조건일 때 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달래요. 자, 요 직선을 기울기 구해볼까요? 기울기는 y는 샬라샬라로 1차 함수 형태로 고칠까요? 그럼 ay는 마이너스 bx가 되고요. Y는 어떻게 되죠? Y는 양변을 a로 나누면 마이너스 a분의 b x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친구가 기울기죠. 마이너스 a분의 b. 오케이. 마이너스 a분의 b가 기울기예요. 그런데 b라는 친구가 뭐랑 같다 그랬어요? 마이너스 2a랑 같다 그랬죠? 얘가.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2a니까 기울기는 약분되고요. 마이너 마이너 곱하면 2가 되겠네요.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되겠죠. 이해되시죠?